우리는 정암 휴게소에 도착했습니다.
사람 엄청 많아요.
도착!
이렇게 설사해. 글로 가? 아, 이런 내려가는 게 낫겠다.
어, 뭐가 튀었어.
응. 뭐야?
힘을 이용하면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오빠 좀. 어, 그런 거야.
어, 그거 몇 번만 던져보면 되겠네.
주세요.
어, 녹조. 여기는 물이 불었네.
던져봐, 한번.
천천히 해봐.
응, 가자, 가자, 가자.
간다, 빨리.
아이, 좋아. 약간 요만성도 있어.
짠.
그냥 크게 한번 물어 뜯어봐. 어, 약간 그 느낌이야.
한번 뜯어봐.
근데 그냥 딱 뜯는 거야.
아우, 너무 맛있네.
음. 야, 홀그레인 죽인다. <laughs> 봐봐.
이거야?
어, 잘 맛있어. 내가 올려줄게. 와, 진짜 너 우유도 너 매운맛 좋아하니까.
한번 뜯어봐.
와, whole grain 더 좋을 거야. 와, whole grain 미쳤다.
어?
짭조름하고 뭐 맛있어 그냥.
그치, 이거 훈연이 맛있지?
응. 응. 아, 근데 카메라보다 확실히 실사가 더 진하네.
음.
또 왔어.
어, 오빠 옷에 들어갔어.
음.
음.
음. 음.
음.
와, 진짜 이거 봐.
대박이다.
밥 되게 잘 됐다.
나도 내 냄비가 싹 보수잖아.
이거 진짜 약간 진짜 인도 카레 스타일.
아, 오빠 저 이거 가려줘.
우리 오빠 고추 내가 가르쳐줄게.
아니,
아린이가 아주 질색팔색 하더라고.
아, 좋아해. 근데 걔도 그러면서.
못 들어봤어요.
진짜 확률이 낮긴 한가 보네.
확률이 낮은 정도가 아니라 무조건.
약간 모자 쓰고 있어야겠다, 이거.
아, 머리가 완전 까까머리인데.
응.
아, 대박.
우리 오빠 엉덩이 때리지 마라. 엉덩이 나만 만지.
우와. 내려가시. 오빠, 이거
바로 중심이 잡히네.
우와.
하고서
오.
이런 거.
오!
오!
와, 뭐야, 야!
신기해.
야, 서봐, 너 쩐다.
오, 죽인다.
아, 되겠다 이거 진짜로. 진짜.
이거 오!
오! 오! 오!
야, 됐어! 됐어!
오!
야, 저거보다 더 잘했어.
오! 정인이 형 하신다. 정인이 형 잘한다.
아니야.
도대체, 도대체 왜 그런 거야?
응.
줄여야 되니까.
이거 먹을 사람. 오!
아직도 하고 있어요?
나도 한다. 나도 한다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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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인이 형 하신다. 정인이 형 잘한다.
나.